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내일 총선이라면 어느 당에 투표하겠는가, 여기에 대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네, 조선일보에서 보도했고요. 매트릭스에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내, 내일이 총선이면 어느 당에 투표하겠는가? 국힘이 삼십이, 민주당이 삼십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국힘이 더 높게 나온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내일이 총선이라면은 에, 어느 후보를 찍겠는가? 그동안은 민주당 쪽이 약간 높게 나왔는데 지금 민주당의 돈봉투 그리고 각종 리스크들 때문에 에, 민주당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그러한 에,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에, 정의당에 투표하겠다라는 것은 삼십삼 점 팔 퍼센트, 기타 정당이 사 점 구 퍼센트, 지지정, 지지정당이 없다가 십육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국민들이 지금 사실상 에, 투표할 의향이 없다는 응답도 구 점 오, 네, 모름 무응답 이 점 영인데 결국에는 국민들이 지친 거예요. 네, 정치인들한테 계속 속기만 하니까 에, 여야 찍어봤자 어, 국민들의 삶은 변한 게 없다라는 것을 계속 느끼는 거죠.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촛불 집회가 일어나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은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좋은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배신을 당한 거죠. 더 힘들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윤석열이라는 국힘 후보를 또 대통령으로 만든 겁니다. 그러면 진짜 공정과 정의로운 나라, 에, 문정부가 잘못했던 부분들을 바로잡으면서 좋은 나라가 펼쳐질 줄 알았는데 사실상 에, 완전히 더 고통스러워지고 있는 그러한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무역 수지는 바닥으로 떨어지고 또 한국 경제는 완전히 폭망하고 있는 정황이에요. 그리고 가장 큰 거는 민생 경제를 완전히 외면해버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경제에 암울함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어, 이러한 지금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이 권역별로 보게 되면은 어, 국힘은 서울, 부산, 울산, 대구, 경북, 강원, 제주에서 민주당보다 우세했고요. 에, 민주당은 호남에서만 국힘을 오차범위 밖에서 따돌렸다라는 것입니다. 에, 광주, 전라에서는 민주당 에, 사십육 점 삼, 국힘은 십 점 일. 이게 우리나라 이 광주, 전라, 호남은 민주, 또 이 대구 경북 쪽은 국힘, 이런 구도도 없어져야 됩니다. 이 지역 구도 없어져야 돼요. 네. 인천 경기 쪽에서는 민주당이 높았고, 어, 대전, 세종, 충청에서는 국힘이 지금 높은 그러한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세대별로 보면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네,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에서는 에, 민주당이 앞서고 있고, 에, 육십 대, 에, 육십 대 이상에서는 국힘이 앞서고 있는 모습이고요. 에, 그리고 십팔에서 이십구 세는 민주당이 이십삼 점 삼, 국힘이 십팔 점 구, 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에, 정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정당 지지율 보면은 국힘이 삼십육 점 육, 민주당이 삼십 점 이, 정의당이 오 점 삼, 기타 정당이 삼 점 영, 네, 지지정당 없음이 이십삼 점 오, 모름 무응답은 일 점 사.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 지지정당 없음이 이십삼 점 오 퍼센트인데 정치에 대한 혐오와 회의를 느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금 에, 이 저 대표 리스크부터 시작해가지고 돈봉투부터 계속 리스크가 터지고 있는 거죠. 에, 그러다 보니까 정당 지지율에서는 국힘이 좀 앞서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지정당 없다도 이십삼 점 오 퍼센트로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참 이 우리나라 이 정치 상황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에, 혼란스러운 거죠. 에, 정권 견제 쪽에 무게를 두면서도 민주당 국힘에서 네, 국힘 쪽이 약간 우세한 모습이에요. 에, 그런데 에, 또 지지정당 없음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국민 주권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네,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대통령 국민소환제, 그리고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같은 제도들을 깊이 고민하면서 국민 주권 정치 시대를 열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